상명대는 약 천오백 석에 달하는 계당홀과 약 삼백 석에 달하는 대신홀이 있습니다. 사실 학생들이 이런 큰 규모에서 무대를 경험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런 좋은 시스템과 좋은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무대 경험을 쌓고 실력이 향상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뉴미디어 작곡과는 클래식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음악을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뉴미디어 작곡과 하면은 미디 수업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재즈와 성악, 스튜디오 테크닉, 뮤지컬 작곡법 등 이런 다양한 것들을 배우면서 필드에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수업들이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소프트웨어 학과와 협업하여 에이아이 기술을 루빈스타인 연주에 적용해서 자동 피아노 연주를 만들었는데요. 이 자동 피아노 연주와 함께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하였습니다. 이 연주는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피아노와 함께 협연한 거라고 하는데요. 저희 학교 되게 대단하지 않나요?
어, 피아노과의 특색으로 가장 추천하고 싶은 것은 단연 해외 캠프를 참가하는 것인데요. 저희 피아노과 교수님들께서는 세계 각국에서 특히 유럽과 미국을 배경으로 정말 끊임없이 해외 캠프에 참여하고 계세요. 학부 생활을 통틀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어, 철저한 방역 수칙 하에 내년 여름 바르샤바에서 열릴 해외 캠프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힘들었던 시간을 지나, 어, 지나서인지 더욱 뜻깊고 그리고 기대되고 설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뉴미디어 작곡과에게 중요한 엠엠에프 수업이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직접 대본, 연출, 기획, 작곡 등 모든 것을 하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서 공연하는 수업입니다.
이 외에 수업 말고도 저희는 통영국제음악회를 매년 가면서 음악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다양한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또 학교에서 연주 수업, 신입생 연주회, 스프링과 autumn 쇼케이스, 그리고 정기 연주회를 통한 연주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은평구청과 협업으로 지역과 대학을 잇다라는 은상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공연 기획부터 현수막, 배너, 강좌 개설, 해설까지 맡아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공연의 전반적인 모든 것에 대해 배우고 공연의 실물을 알 수 있습니다.
과즙 톡톡 터지는 오세요!
상명대학교로.